지난 영상에서 소파 ETF 상품이 기본으로 5.3%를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기본 5.3%는 깔고 가지만 환율 변동에 의해서 덜 받거나 더 받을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지난 영상에서 구독자분께서 5.3%가 꽤 매력적인 금리라서 들어가고 싶은데 환율 변동에 노출이 되는 것이 부담스럽다. 환헤지를 하는 것은 어떤지 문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오늘은 이 문의에 대해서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 헤지란 말 듣고 바로 영상을 끄려고 하시는 분들 잠깐만요. 제가 그 어느 설명보다 쉽게 해드릴게요. 5.3% 받아가셔야죠. 환율 노출 없이 안정적으로 소파의 금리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늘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구독하고 좋아요부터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촬영일을 기준으로 환율이 1359원인데요. 환율이 오를 것 같기도 하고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아리송합니다. 이때 소파 ETF에 환 노출로 들어가신 분들은요, 환율이 오르면 더 먹게 되는 거고 환율이 떨어지면은 5.3%보다 더 적은 수익을 먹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나는 5.3%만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자, 이럴 때는요, 환헤지를 함으로써 5.3%를 확보할 수가 있거든요. 물론 이때 기회비용은 내셔야 돼요. 기회비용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드릴 겁니다. 요즘은 해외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는데요. 특히 미국 시장에 투자를 많이 하세요. 우리가 미국 시장에 투자를 할 때는 달러로 투자를 하는데요. 달러로 투자를 하다 보니까 미국에 투자해서 돈을 벌었더라도 달러원 환율이 떨어지면 번 돈을 까먹기도 하고요. 또 반대로 환율이 올라서 더 많이 벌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환율이라는 것이 예측이 워낙 힘들다 보니까 우리 투자자분들은 환차익은 안 봐도 되니까 내가 들어간 환율로 팔기만 해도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개념 있죠. 내가 들어간 환율로 파는 거, 이거를 바로 환헤지라고 부릅니다. 자, 오늘 제가 설명드린 것을 이해하시기 위해서는 환헤지에 대한 개념 이해가 꼭 필요한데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드릴게요. 미국에 소재하는 주식회사 부티크 기업의 채권을 100달러에 투자자 한국인이 원화로 매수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자, 이때 환율을 1,300원이라고 할게요. 자, 이때 투자금은 총 13만 원이 됩니다. 자, 3개월 뒤에 채권이 20% 오르고 환율도 100원이 오르게 되면 평가 금액이 16만 8천 원이 됩니다. 해외 상품은 20% 상승했지만 원화로 환산한 평가 금액의 수익률은 29.23%나 되는 겁니다. 즉 우리가 해외에 투자할 때 가장 좋은 투자 결과는요, 해외 자산도 상승하고 환율도 상승하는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환율이 100원이 내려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게 되면 전체 평가 수익률은 이처럼 11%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 환율은요, 귀신도 못 맞춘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환율이 오를지 내릴지 맞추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투자자가 부티크 채권을 매입을 하면서 아예 이 채권을 1,300원에 팔 수 있도록 계약을 따로 해놓는다면요, 환율 변동에 상관없이 채권으로 발생한 이자 20%를 다 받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처럼 환율 변동분을 추가 거래로 제거를 함으로써 1,300원에 팔 수 있도록 한 것을 아까 말씀드린 개념 환헤지라고 부릅니다. 자, 소파 ETF는요, 우리가 원으로 투자를 하지만 운용사에서는 달러로 환전해서 소파에 투자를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환이 노출될 수밖에 없는 상품이죠. 자, 이때 우리가 배운 대로 환율 변동분을 제거하면 5.3%를 받을 수가 있겠네요. 제가 그래서 이 환율 변동분 제거, 즉 환헤지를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한번 해봤습니다. 자, 우리가 대표적으로 환헤지를 할 수 있는 방법은요, 바로 선물환이 있어요. 약간의 보증금만 내거나 가입한 상품을 담보로 걸면 내가 팔고 싶은 환율에 미리 매도를 할 수 있는 선물환 거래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 거래가 일반 투자자들이 접근하기가 쉽지가 않고요. 개념이 다소 어려워요. 또 이 선물환이 만기라는 게 있어서 만기 때는 포지션을 정리해야 되는 부담도 있어요. 즉 우리가 선물환을 환헤지로 사용하기에는 장벽이 다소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환헤지하는 방법으로요, 달러 선물 인버스 ETF 상품에 같이 가입하는 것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순간 여러 생각이 떠오르시죠? 상품을 동시에 가입하는 건가? 반반씩 해야 되나? 그럼 비용이 두 배로 드는 건 아닌가 라고요. 그 의문에 대한 답을 지금 바로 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소파 상품에 가입을 할 때 달러 선물 인버스 상품도 같이 가입하는 겁니다. 달러 선물 인버스 상품이 꽤 많은데요. 그 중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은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상품을 가입했다고 가정하고 예를 들어서 설명을 드릴 겁니다. 네, 여기를 보시면 달러원 환율이 3% 오르면요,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상품이 3% 하락하고요. 달러원 환율이 3% 내리면 코덱스 미국 달러 선물 인버스 상품은 3% 상승합니다. 환율과 반대로 움직일 때 손실 혹은 수익이 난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소파 금리 상품과 달러 선물 인버스 상품을 동시에 일정 비율로 투자를 하면요, 환율이 오를 때는 소파에서 추가로 올린 수익만큼 달러 인버스에서 마이너스가 나서 서로 상쇄가 되고요. 자, 반대로 환율이 내린다면 소파에서 마이너스가 난 만큼 달러 인버스에서 수익이 나니 손해 또한 서로 상쇄가 되는 겁니다. 아닙니다. 소파 상품에서 환율 변동에 노출된 만큼만 달러 인버스를 매입하면 되거든요. 지난 1년간 소파금리 상품의 수익률은 약 7.11%였어요. 자, 이 성과를 분해해 보니까 대략 해당 상품의 수익률에서 환율 상승분이 차지하는 비율이 26.5% 정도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코덱스 미국 달러 소파금리 액티브와 코덱스 미국 달러 인버스 상품을 각각 75%, 25%씩 섞어서 수익률을 한번 계산해 보면은 어떨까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섞어서 투자를 하면 두 개의 상품으로 구성하는 포트폴리오에서 환율 변동에 노출되는 비중이 20% 정도 되거든요. 달러 인버스 상품 비중 25%를 통해서 환율 변동을 꽤 훌륭하게 막을 수가 있습니다. 자, 참고로 코덱스 미국 달러 소파금리 액티브와 코덱스 미국 달러 인버스 상품을 각각 80%, 20%씩 투자를 하면 환율 변동의 노출 비중이 약 21% 되거든요. 달러 인버스 상품에 20% 투자를 하니까 환율을 커버하는 비중이 약간 모자라지만 이것 또한 투자 성향이나 환율 예측에 따라서 변동해서 투자를 하시면 된답니다. 즉, 환율 변동을 완벽하게 제어하고 싶거나 환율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시면 달러 인버스 상품의 비중을 약간 늘리시고요. 자, 반대의 경우에는 달러 인버스 상품의 비중을 약간 줄이시면 됩니다. 코덱스 ETF 홈페이지에서 과거 수익률을 기반으로 성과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 수가 있어서 제가 말씀드린 비율로 헤지가 되는지와 헤지 수익률이 총 몇 프로가 되는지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다만 주의해야 될 거는 과거 성과를 기반으로 산출을 했다 보니까 꼭 향후에도 이렇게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자, 먼저 코덱스 ETF 홈페이지에 가셔서 스크롤바를 좀 내려보시면요, ETF 계산기라는 게 있어요. 자, 1억을 코덱스 미국 달러 소파금리 액티브와 코덱스 미국 달러 인버스 상품에 각각 75%, 25%씩 섞어서 투자했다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한 번에 투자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계산을 했더니 1년 수익률이 약 4.91%가 나왔습니다. 자, 무엇보다 여기 붉은색의 수익률 그래프를 한번 보면요, 상당히 안정적으로 우상향하는 성과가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소파 ETF에 투자하시는 분들의 1차 목적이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것인데 이 목적에 매우 잘 부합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수 차감 후 수익률이 연 4.91%니까요. 비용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아 보입니다. 자, 우리가 환율 변동을 제거하기 위해서 원래 소파 금리가 5.3인데 0.4%에 해당되는 기회비용을 부담한 거거든요. 0.4%의 기회비용을 부담을 하면 4.9%라는 안정적인 성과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 꽤 괜찮은 헤지 방법으로 보여집니다. 자, 오늘 내용에는 계산과 산수가 들어가다 보니까 다소 복잡한 부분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혹시나 어려운 부분이 있으셨다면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첫째, 해외에 투자하는 상품은 해외 자산의 변동분하고 환율 변동분으로 수익률이 결정이 되는데 여기서 환율 변동분을 제거하는 것이 환헤지의 개념입니다. 자, 둘째, 환헤지가 필요한 경우 개인 투자자분들은요, 달러 선물 인버스 ETF 상품을 통해서 환율 변동분을 일정 부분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셋째, 최근 1년 성과를 기준으로 봤을 때 소파금리 상품과 달러 인버스 상품을 75대 25 정도로 나눠서 투자하면 환율 변동분을 어느 정도 헤지하면서 소파금리의 수익률만 추구할 수 있다입니다. 자, 제가 아까 소파에 투자를 하면서 한 0.4% 정도가 환헤지 비용 성격으로 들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우리가 보통 투자하는 ETF의 환헤지 비용이 한 2% 정도 돼요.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이 환헤지 방법을 꼭 소파 상품뿐만 아니라 기타 다른 환 오픈 상품의 달러 인버스 ETF를 통해서 환헤지 전략으로 활용해보는 것도 좋은 응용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내용이 어떠셨나요? 자, 오늘 내용 좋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